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 넘게 기업 재무와 은퇴 설계를 하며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퇴직금 삼억이 단 열여덟 개월 만에 완전히 사라져버린 실제 사례입니다. 이분은 육십이 세에 삼십일 년간 다닌 중소제조업체에서 정년퇴직을 하신 평범한 가장이었어요. 큰 부자는 아니었지만 퇴직금과 약간의 저축으로 소박하지만 안정적인 노후를 계획하고 계셨죠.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사업에 대해 완전히 잘못된 생각을 하고 계세요. 첫 번째로 삼십 년간 직장 생활을 한 경험이 사업에서도 그대로 통할 거라고 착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직장에서의 안전관리와 사업에서의 리스크 관리는 완전히 다른 영역이거든요. 두 번째는 퇴직금 전액을 투자하는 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선택이라는 점이에요. 이분은 퇴직금 이억 오천만 원에 추가 대출 이억 원까지 해서 총 사억 오천만 원을 투입하셨어요. 노후 자금을 전부 한 곳에 몰아넣는 건 도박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 초반 성공에 속아서는 안 돼요. 처음 몇 달 수익이 좋았다고 해서 그 사업이 안전하다는 보장은 전혀 없거든요. 계절성, 경쟁사 등장, 예상치 못한 사고까지 고려해야 하는데 대부분 이런 변수들을 과소평가하시죠. 오늘 이 이야기는 단순히 겁을 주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했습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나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비슷한 고민을 털어놓으세요. 얼마 전에도 부산에 사시는 김영호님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올해 오십구 세인데 이 년 후 퇴직을 앞두고 계시거든요. 퇴직금이 이억 팔천만 원 정도 나올 예정인데 평생 꿈꾸던 펜션 사업을 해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삼십 년간 건설회사에서 일하시면서 부동산에 대한 안목이 있다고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자세히 들어보니까 펜션 운영 경험도 없고 관광업계 동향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게다가 펜션이 있는 지역의 계절별 관광객 수나 경쟁 펜션 현황도 전혀 조사하지 않으신 상태였어요. 또 다른 분은 대구에 계시는 박순자님인데요. 육십삼 세에 공무원으로 정년퇴직하고 나서 지금 카페 창업을 준비하고 계세요. 퇴직금 일억 팔천만 원에 전세금까지 빼서 총 삼억 원을 투입할 계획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평소 커피를 좋아하시고 젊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으셔서 시작하려는 건데 문제는 그 지역에 이미 카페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반경 오백 미터 안에만 카페가 열두 개나 있고 대형 프랜차이즈도 세 개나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도 본인만의 특색 있는 메뉴와 분위기로 승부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정말 가슴이 아파요.
왜냐하면 이분들의 마음은 너무나 잘 이해가 되거든요. 삼십 년 넘게 직장 생활하면서 꿈을 접고 살다가 드디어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할 기회가 생겼으니까 설레는 마음이 당연하죠. 하지만 그 설렘 때문에 객관적인 분석을 놓치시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얘기니까 끝까지 꼭 들어보세요. 첫 번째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퇴직금 사업 투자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숨겨진 함정들이에요. 이걸 모르고 시작하면 정말 큰 낭패를 볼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은퇴 후 사업에서 성공하는 분들과 실패하는 분들의 결정적인 차이점을 구체적인 숫자로 보여드릴 거예요. 세 번째로는 혹시 이미 사업을 시작하셨거나 계획 중이라면 지금이라도 점검해야 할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를 몰라서 소중한 노후 자금을 잃고 계세요. 그러니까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이런 실질적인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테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퇴직금 사업 투자에서 놓치기 쉬운 핵심 포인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어요. 제가 삼십 년 넘게 연구하면서 발견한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메모하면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초기 투자 비용에 숨겨진 함정이에요. 대부분 창업 계획을 세울 때 보이는 비용만 계산하시거든요. 예를 들어 카페를 한다면 임대료, 인테리어, 장비 구입비 정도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훨씬 많은 돈이 들어가요. 한국창업진흥원 조사에 따르면 소상공인 창업 시 당초 계획 대비 평균 삼십팔 퍼센트 더 많은 비용이 발생한다고 해요. 특히 육십 대 창업자의 경우는 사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왜냐하면 예상하지 못한 부대 비용들이 계속 생기거든요. 간판 제작비, 각종 인허가 비용, 초기 재료비, 마케팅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삼 개월에서 육 개월간의 운영자금이에요. 매출이 없어도 임대료와 인건비는 나가니까요. 그러니까 계획한 금액에서 최소 사십 퍼센트는 더 준비하셔야 해요. 두 번째로 경험의 착각을 조심하셔야 해요. 제조업에서 삼십 년 일했다고 해서 펜션업이나 카페업을 잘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중소기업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은퇴 후 이종업계 창업 시 오 년 생존율이 십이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같은 업계에서 창업한 경우에 이십구 점 칠 퍼센트와 비교하면 절반도 안 되는 수치죠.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업계마다 고객 특성, 시장 흐름, 경쟁 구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제조업에서는 품질 관리가 가장 중요하지만 서비스업에서는 고객 응대와 마케팅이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업계에 도전하려면 최소 육 개월은 해당 업계에서 아르바이트라도 해보시길 권해드려요. 세 번째는 계절성과 경기 변동을 간과하는 실수예요.
특히 관광업이나 외식업은 계절에 따라 매출이 크게 달라지거든요. 관광공사 통계를 보면 국내 펜션이나 민박의 경우 칠월과 팔월 매출이 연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해요. 반대로 일월과 이월은 연 매출의 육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런데 고정비는 일 년 내내 똑같이 나가거든요. 작년에 강릉에서 펜션을 운영하던 한 분은 여름철에는 하루 삼십만 원씩 벌었는데 겨울철에는 일주일에 한 팀도 안 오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일 년 만에 문 닫으셨어요. 이런 계절성을 미리 계산해서 성수기 수입으로 비수기 고정비를 견딜 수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해요. 네 번째로 경쟁업체 분석을 제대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본인이 사업하려는 지역에 비슷한 업종이 얼마나 있는지, 그 업체들의 매출 현황은 어떤지 철저히 조사하셔야 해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자료에 따르면 상권 내 동일 업종 밀집도가 높을수록 개별 업체의 평균 매출은 급격히 떨어져요. 카페의 경우 반경 삼백 미터 내에 경쟁업체가 다섯 개 이상이면 신규 창업 시 목표 매출의 육십 퍼센트도 달성하기 어렵다고 해요. 실제로 부천에서 카페를 창업한 한 분은 주변에 카페가 많다는 걸 알면서도 본인만의 차별화된 메뉴로 승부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가격 경쟁에 휘말려서 수익성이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인건비와 운영비 부담을 과소평가하는 거예요. 육십 대에 창업하시면 체력적으로 혼자 모든 걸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직원을 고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최저임금이 계속 오르고 있고 사 대 보험까지 포함하면 직원 한 명당 월 이백만 원은 기본적으로 나가거든요. 게다가 요즘은 구인난까지 겹쳐서 인건비가 더 올라가는 추세예요. 고용노동부 통계를 보면 육십 세 이상 창업자가 운영하는 소상공인 업체의 평균 인건비 비율이 매출의 삼십이 퍼센트나 돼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월 매출이 오백만 원이라면 백육십만 원은 인건비로 나간다는 거죠. 여기에 임대료, 재료비, 각종 공과금까지 빼고 나면 실제 소득은 얼마 남지 않아요. 여섯 번째로 디지털 마케팅의 중요성을 놓치시는 경우가 많아요. 요즘은 젊은 고객들이 대부분 인터넷으로 업체를 찾고 예약하거든요. 네이버 예약, 배달 앱, 인스타그램, 블로그 마케팅까지 신경 써야 할 게 정말 많아요. 그런데 육십 대 분들은 이런 디지털 마케팅이 어렵다 보니까 기존 방식으로만 영업하려고 하세요. 전단지 돌리고 현수막 걸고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방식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실제로 서울 강남에서 음식점을 운영하는 한 분은 배달 앱에 입점 안 하고 버티려다가 코로나 때 매출이 칠십 퍼센트나 떨어지셨어요. 일곱 번째는 법규와 규제 변화에 대한 대비 부족이에요.
업종마다 지켜야 할 법규가 다르고 이게 수시로 바뀌거든요. 식품위생법, 건축법, 소방법, 환경 관련 법규까지 정말 복잡해요. 위반하면 과태료는 물론이고 영업정지까지 당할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공부하셔야 해요. 작년에 경기도에서 펜션을 운영하던 한 분은 건축법 개정으로 기존 시설을 보완해야 했는데 비용이 이천만 원이나 들어가더라고요. 이런 예상치 못한 비용 때문에 결국 사업을 정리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마지막으로 가족의 동의와 지원을 얻는 것도 중요해요. 혼자서만 결정해서 시작했다가 가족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특히 배우자나 자녀들이 반대하면 정서적으로도 힘들고 실질적인 도움도 받기 어려워져요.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은퇴 후 사업을 정말 성공적으로 하려면 어떤 점들을 추가로 고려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우선 자금 관리 전략부터 보겠어요. 절대로 퇴직금 전액을 한 번에 투입하시면 안 돼요. 제가 권하는 건 삼분할 전략이거든요. 퇴직금의 삼분의 일은 사업 자금으로, 삼분의 일은 생활비로, 나머지 삼분의 일은 비상금으로 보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업 자금으로 정한 돈도 처음에는 절반만 사용하시고 나머지는 운영자금으로 따로 빼놓으세요. 왜냐하면 사업 초기에는 예상과 다른 일들이 정말 많이 생기거든요. 실제로 성공한 시니어 창업자들을 보면 대부분 이런 단계적 투자 방식을 사용하더라고요. 두 번째로 사업 파트너나 멘토를 찾는 것도 중요해요. 혼자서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해당 업계에 경험이 있는 분과 파트너십을 맺거나 조언을 구하세요. 특히 젊은 세대와 협업하면 디지털 마케팅이나 최신 트렌드 파악에 큰 도움이 돼요. 부산에서 게스트하우스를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계신 김정수님 같은 경우는 삼십 대 며느리와 함께 사업을 시작해서 온라인 예약 시스템이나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체계적으로 하고 계시거든요. 덕분에 외국인 관광객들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나서 예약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요. 세 번째는 점진적 확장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처음부터 큰 규모로 시작하지 마시고 작게 시작해서 단계적으로 키워나가세요. 예를 들어 카페를 하려면 먼저 작은 규모로 시작해서 고정 고객을 확보한 다음에 메뉴를 늘리거나 공간을 확장하는 식으로요. 경남 진주에서 작은 베이커리로 시작하신 박영희님은 처음에는 빵 종류를 다섯 가지만 만들었어요. 그런데 지역 주민들 반응이 좋아서 점점 메뉴를 늘리고 지금은 카페까지 겸업하고 계세요. 이런 식으로 안정성을 확보하면서 성장하는 게 훨씬 안전해요. 네 번째로 건강관리도 반드시 고려하셔야 해요. 육십 대에 사업을 시작하면 체력적으로 부담이 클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외식업이나 숙박업은 노동 강도가 높아서 건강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 계획을 세울 때 본인의 체력과 건강 상태를 현실적으로 고려하세요.
필요하면 직원을 고용하거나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제주도에서 민박을 운영하시는 한 분은 처음에는 혼자 청소며 식사 준비까지 다 하시다가 몸이 너무 힘들어서 청소업체와 계약하고 간편식 위주로 메뉴를 바꾸셨어요. 그렇게 하니까 오히려 고객 만족도도 올라가고 본인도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보험과 안전관리 체계를 제대로 갖추는 거예요. 특히 고객을 직접 상대하는 업종이라면 더욱 중요하죠. 화재보험, 배상책임보험, 영업손실보험까지 꼼꼼히 챙기세요. 보험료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사고가 한 번 나면 사업 전체가 무너질 수 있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사례처럼요. 그리고 안전점검도 정기적으로 하시고 매뉴얼도 만들어 두세요. 손님이 다치거나 식중독이 발생하면 치료비는 물론이고 영업 이미지까지 타격을 받아요. 여섯 번째로 시장 조사를 정말 철저히 하셔야 해요. 단순히 그 지역에 사람이 많이 다닌다고 해서 사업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정확한 타겟 고객층을 파악하고 그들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야 연령대별로, 성별로, 소득 수준별로 어떤 니즈가 있는지 미리 조사하세요. 요즘은 지역별 상권 분석 데이터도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적극 활용하시길 바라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짚어볼게요. 첫 번째 질문이 대출을 받아서라도 사업을 시작해야 하나 하는 건데요. 저는 권하지 않아요. 특히 담보대출은 위험해요. 사업이 실패하면 집까지 잃을 수 있거든요. 정 필요하다면 신용대출 정도로 최소한만 받으세요. 두 번째는 가족 사업을 해야 하나 하는 질문인데 이것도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해요. 가족 간의 갈등이 생기면 사업과 가정 모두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다뤘는데요. 마지막으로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절대 퇴직금 전액을 한 번에 투자하지 마세요. 삼분할 전략으로 안전하게 관리하시고 사업 자금도 단계적으로 투입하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는 본인의 경험이 다른 업종에서도 통할 거라는 착각을 버리셔야 해요. 새로운 업계에 도전한다면 충분한 사전조사와 경험이 필요하죠. 세 번째로 계절성과 경쟁 상황, 그리고 예상치 못한 변수들까지 모두 고려해서 사업 계획을 세우셔야 해요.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차이는 정말 극명해요. 오늘 말씀드린 사례처럼 잘못 접근하면 사억 오천만 원이 열여덟 개월 만에 오백만 원으로 줄어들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계획하고 단계적으로 접근하면 안정적인 노후 소득원을 만들 수 있거든요. 실제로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 처음에는 월 백만 원 정도의 소득으로 시작해서 삼 년 후에는 월 삼백만 원까지 늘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세 가지 실천 방법을 제안드려요. 첫 번째는 지금 당장 본인의 퇴직 자금과 계획을 점검해 보세요. 얼마나 있고 어떻게 사용할 건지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시길 바라요. 두 번째는 관심 있는 업종이 있다면 최소 삼 개월은 시장 조사를 하세요. 그 지역의 경쟁 현황과 고객 특성을 철저히 파악하시고요. 세 번째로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세요. 혼자 결정해서 시작했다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다음 주에는 퇴직 후 안전한 자산관리 방법에 대해 자세히 다뤄볼 예정이에요. 예적금부터 주식, 부동산까지 연령대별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하는지 실제 성공 사례와 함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연금 상품 선택법도 포함할 예정이니까 꼭 시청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그리고 혹시 비슷한 고민이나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지키는 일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